붕어빵 먹는 벌을 받고 있는 것 같아요.
슈퍼맨.
어서오세요, 저는 영식이요.
슈뻘맨! 저는 동욱이 형이에요. 오늘 슈뻘맨의 이제 곧 겨울이 끝나가는데 겨울이 끝나가기 전에 슈뻘맨이 해보고 싶은 게 있었습니다.
컨텐츠. 그게 뭐죠?
이름하여 붕최몇.
붕최몇? 붕최몇이 뭐지?
모르겠어? 딱 감이 안 와? 붕어빵 최대 몇 개까지 먹을 수 있나?
붕어빵 최대 몇 개?
이거 옛날부터 해보고 싶었거든. 슈뻘맨이 햄채몇은 했잖아.
그러니까
햄버거를 그때 몇 개 먹었더라? 동욱이 형이 한 다섯 개 먹었었고.
영식이 형이 한 네 개 먹었었지.
그래서 오늘 슈뻘맨의 컨텐츠는 붕어빵 최대 몇 개 먹는지 대결하는 컨텐츠입니다.
대결?
누가 더 많이 먹나?
잠깐만, 이거 내가 불리한 거 아니야?
쫄리면 안 해도 돼.
근데 이건 자신 있어.
자신 있다고?
내가 간식류에 강하거든. <laughs>
그건 맞아. 간식을 참 좋아해요.
그러니까.
그럼 오늘 과연 몇 개까지 먹을 수 있을 것인가? 바로 도전해볼 건데 지금 붕어빵이 없습니다.
우리 사러 가야겠네.
바로 붕어빵 팔십 개 사러. 네.
팔십 개?
팔십 개는 있어야지.
뭘 이리 많이 사?
난 삼십 개 먹을 거거든.
삼십 개를 먹는다고?
슈뻘맨 이제 삼십 개에서 사십 개는 먹어야지.
그렇게 자신 있으면 내기 한번 가시죠.
내기? 무슨 내기?
진 사람이 붕어빵 팔십 개 값 내기. 혼자 몰빵. 쫄았어? 쫄았네, 쫄았어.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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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오케이, 콜!
해보자고.
붕어빵 사러 let's go!
Let's go!
자, 붕어빵을 사러 나왔는데 역시 붕어빵은 어디서 사야 되죠?
시장이지, 시장.
짜란.
야, 동아, 근데 여기 있는 거 알고 온 거지? 어?
아니, 그냥 뭐 보통 시장에는 있지 않나?
아니, 여기 오자길래 여기 있는 줄 알았지.
아, 있겠지. 대한민국 시장에는 무조건 붕어빵이 있습니다.
오케이, 그럼 일단 가보자고.
오케이. 와, 여기 붕어빵 말고 맛있는 거 많네.
붕어빵 빼고 다 파는데?
아, 이거 설마 붕어빵 없는 거 아니야?
거의 시장 끝나가는데?
아니, 붕어빵집이 없어.
야, 야, 잠깐만.
왜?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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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어? 찾았다! 붕어빵집!
와, 맛있겠다.
진짜 맛있겠다.
대박.
오케이, 사장님, 저희 붕어빵 팔십 개 부탁드릴게요.
알았습니다.
영식아, 지갑 꺼내.
왜 내가 꺼내?
내가 이길 거니까.
사장님, 어차피 이 친구가 계산할 거거든요.
네. 영식이 형이 계산할 거야. 내가 이겨 무조건.
야, 웃기지 마. 내가 이겨.
A few moments later.
감사합니다. 안, 안녕히 계세요.
감사합니다. 네.
와, 붕어빵이 끝이 없어.
대박, 대박. 야, 빨리 가서 먹고 싶어.
그럼 바로 집으로 가서 붕채며 제대로 한번 붙어보겠습니다. Let's go!
Let's go!
와! 실화냐, 붕어빵?
왜 이리 많아?
붕어빵이 책상을 가득 채웠어.
꽉 찼네, 꽉 찼어.
자, 이 붕어빵의 정확한 개수는 동욱이 형 서른여섯 개.
영식이 형 서른여섯 개입니다.
왜 서른여섯 개냐? 분명히 팔십 개를 주문을 했는데
사장님, 저희 붕어빵 팔십 개 부탁드릴게요.
사장님께서 너무 많다 보니까 헷갈리셨나봐요. 그래서 칠십이 개만 주셔가지고 어쩔 수 없이 서른여섯 개, 서른여섯 개로 대결하는 점 근데 좀 아쉽단 말이지.
이해 부탁드립니다. 뭐가?
동욱이 형은 사십 개 먹을 거거든.
너만 아쉬운 줄 아냐? 나도 아쉬워. 저녁도 안 먹어가지고 아 부족해. 야 동욱아, 너는 조금만 덜 먹어라. 내가 너 거까지 먹어줄게.
이따가도 그 말 할 수 있는지 보자고. 오케이! 준비 시작하면 여기서부터 먹는 거야. 그래서 이거 다 먹으면 이거, 이거 다 먹으면 이거, 이렇게 순서대로. 붕어빵 부족하면 더 사오자고.
오케이, 해보자고.
자, 준비 시작! 자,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한 개는 거뜬해.
맛있어, 맛있어.
역시 겨울에는 붕어빵이지.
음, 이제 빨리 먹을 필요가 없어. 어차피 다 먹을 거거든.
야, 천천히 먹으면 안에서 불어.
음, 야, 이 정도로 뭘 불어.
자, 동욱이 형 두 개째 들어갑니다.
야, 왜 이렇게 빨리 먹어? 쟤한테 쟤 천천히 먹어라.
맛있어서 그래.
야, 아직 하나네? 아, 웃기지 마. 나 먹어야 돼.
자, 여러분들 절대 주작할 수 없어요.
음.
노주작입니다. 자, 동욱이 형 세 개째.
영식이 형 두 개째.
어, 사장님이 붕어빵을 크게 만들어 주셨네. 자, 체하지 않게 조심해서 드세요.
오케이. 아, 슈크림도 맛있네.
음, 동욱이 형 세 개 클리어. 네 개 들어갑니다.
왜 이리 빨라?
배부르기 전에 빨리 먹어야 돼.
야, 이거 팥이 꽉 찼잖아.
그래서 배부르구나 벌써.
벌써 배부르다고? 아직 네 개째인데 너?
너가 곧 배부를 거라고.
아, 내가
오케이, 네 개까지 끝! 자, 다섯 개째 들어갑니다.
영식이 형 세 개째.
아, 진짜 거짓말 아니고 사장님이 인심이 넉넉하십니다.
아니, 팥이 꽉 차있어 진짜 이거.
팥이 남, 남아 도시나? 자, 동욱이 형 다섯 개째 클리어.
음, 영식이 형 네 개째 클리어.
세 개거든? 뭐 하세요?
아직 세 개야?
잠깐 찬스.
뭔 찬스?
물 좀 마실게요.
야, 너 물 먹으면 배불러서 다 못 먹어.
너무 목메여서 안 되겠어.
넌 이거 후회하게 될 거다 이따가.
너 이거 안 먹을 거야?
나도 먹어야지.
자, 동욱이 형 여섯 개째 들어갑니다.
영식이 형 네 개째.
자, 여섯 개 클리어. 바로 일곱 개 갑니다.
치고 나가네. 나 아직 네 개야?
영식이 형 네 개, 동욱이 형 일곱 개예요.
네 개 클리어. 다섯 개 갑니다.
자, 일곱 개 클리어. 아, 뻘둥이 여러분들 하나 말씀드릴 게 있습니다.
뭐 말하려고?
쉬워 보이죠? 붕어빵집을 잘못 찾았네. 너무 푸짐한 곳을 골랐네. 이게 그 시장에서 제일 유명한 집이더라고.
음, 줄 서서 사요, 사람들이.
그래도 여덟 개째 들어갑니다.
근데 다 먹을 수 있을 것 같아, 천천히 먹으면.
과일은 먹어야 할 것 같은데? 잠 자지 마, 그냥.
다섯 개 끝! 여섯 개 가자! 뭐해? 내가 먹고 있는데 옆에서 아무 말도 안 하고 조용해. 음미하는 건가?
아, 내가 뭘 잘못했지? 그런 생각을 했어요. 붕어빵 먹는 벌을 받고 있는 것 같아요. 그 와중에 동욱이 형 여덟 개째 클리어. 바로 아홉 개째 들어갑니다. 동욱이 형은 이미 최고 기록 세울 생각은 접었어요. 그냥 얘만 이기면 된다.
너 옛날에 토끼와 거북이 알지?
알지?
너 빨리 가다가 거북이한테 따라잡힌다.
거북아, 따라와봐. 너랑 나랑 지금 격차가 세 개야.
세 개 별거 아니야. 여섯 개 끝! 영식이 형 일곱 개.
자, 동욱이 형 아홉 개 끝. 대망의 열 번째 붕어빵 들어갑니다. 와, 근데 생각보다 어렵네.
붕어빵 조그만 해서 솔직히 이십 개도 거뜬할 줄 알았거든? 진짜 배불러? 아니, 배 안 불러. 아니야, 너무 트롤한다 옆에서.
식사하고 있는 빨둥이들! 미안합니다. 일단 저는 열 개까지 먹고 잠시 쉬겠습니다.
야, 뭐 열 개 해주면 어떡해.
어차피 영식이 형 못 따라와. 그냥 열 개까지 먹고 한 아홉 개쯤 왔을 때 하나를 먹고 열 개쯤 왔을 때 또 하나 먹고, 요 방법으로 가야겠다.
내가 먹는 건 느리지만 끝까지 갈 수 있다니까?
가보라고. 자, 열 개째 한 입에 다 넣을게.
한 입에, 와, 저걸 한 입에 넣는다고?
열 개! 끝!
일곱 개 끝!
자, 현재 스코어 동욱이 형 열 개.
영식이 형 일곱 개.
세 개 차이예요. 그러면 동욱이 형은 기다리도록 하겠습니다.
너 기다리는 동안 배 탈 텐데 괜찮겠어?
음, 이미 찼어. 걱정하지 마.
영식이 형 여덟 개째 들어갑니다. 맛있어, 맛있어.
아직 맛있을 때지.
열 개 금방이야.
아, 파뿌리한테 전화해놔야겠다. 이거 붕어빵 좀 남았는데 먹을 거냐고. 우리 파뿌리 친구들 갖다 줘야지 이거.
여덟 개 끝! 영식이 형 아홉 개.
자, 그러면 동욱이 형 열한 개.
이렇게밖에 있어?
이것도 전략이야. 빨리 먹어. 동욱이 형 벌써 열한 개 끝.
너무 약 올린다 이거 옆에서. 나도 한 입에 먹을 수 있어. 왜 이래? 아홉 개 들어갑니다.
기다렸다가 영식이 형 열 개째 먹을 때 또 하나 먹겠습니다. 이래서 앞서 나가는 게 중요해. 상대방의 멘탈을 야금야금 건드릴 수 있거든.
아니, 배도 부른데 옆에서 멘탈 공격까지 하네.
이게 동욱이 형의 전략이야. 브레인이잖아, 브레인.
어우, 얄미워. 영식이 형 열 개째!
동욱이 형 열두 개째!
야, 이거 하지 말고 넌 너 갈 길 가!
싫은데? 싫은데?
아, 얄미워, 진짜.
참고로 뭐 먹뱃했냐 먹뱃 논란 하시는 분들 풀 영상으로 이따가 보여드릴 테니까 걱정 마세요.
그런 행동을 안 합니다, 저희가.
열두 개째 클리어.
열 개째.
와, 목이 너무 매. 어, 야, 슈뻘맨 자존심 있지.
응.
이거 하승진 씨가 몇 개 먹었죠?
그 형님이 한 열여섯 개인가?
아, 열여섯 개 때 이러시더라고. 죽여.
영식이 형 열한 개째 들어갑니다. 왜 안 해?
굳이 격차를 두 개 벌릴 필요가 없더라고.
그치? 슬슬 끝이 보이는 거야.
그것까지 먹어. 먹고도 말할 수 있나 보자고.
기다려. 아! 입에 없지? 열한 개 끝.
현재 스코어 동욱이 형 열두 개, 영식이 형 열한 개.
일 점차까지 쫓아왔다. 영식이 형 열두 개 갑니다.
그러면 동욱이 형 열세 개 갑니다.
몇 개까지 먹게?
너 이길 때까지. 동욱이 형 열세 개 끝!
영식이 형도 열두 개 끝! 가장 근데 생각해보니까 이거 그냥 내가 살까?
현재 스코어 동욱이 형 열세 개, 영식이 형 열두 개, 하나 차이.
하나 차인데 포기를 해? 슈뻘맨 그거 아니지?
포기해!
가자, 열세 개!
진짜 먹을 거야?
승부를 보자고.
오케이. 동욱이 형 열네 개. 나는 지지 않아. 끝!
먹었어?
응. 아, 뭐해?
영식이 형 못 먹을 것 같아. 포기하겠습니다.
아, 내가 먹었잖아. 하나 더 먹어. 너 하나 먹는다고 나도 먹었잖아!
양보 내가 살게. 대신 너가 이긴 거야. 내가 이거 사준 거라고.
아, 기분이 왜 안 좋지?
아, 배불러. 오케이, 최종 스코어 동욱이 형 열네 마리 대 영식이 형 열두 마리로 동욱이 형의 승리!
오케이. 내가 이겼다. 내가 이겼어.
인정.
붕어빵 가격 보내.
보낼게.
슈뻘맨의 붕최몇 해봤는데 소감 한마디 하시죠.
이거 진짜 솔직히 하기 전에 만만하게 봤잖아 우리 둘 다.
동욱이 형은 사십 개 먹을 거거든.
<laughs> 너만 아쉬운 줄 아냐? 나도 아쉬워. 저녁도 안 먹어가지고 아 부족해. 야 동욱아, 너는 조금만 덜 먹어라. 내가 너 거까지 먹어줄게. 다섯 개도 배불러요. 진짜 다섯 개도 배불러. 열네 개? 대단한 거야.
동욱이 형 소감. 동욱이 형 이천이십사 년 이월까지 붕어빵 안 먹겠습니다.
그때까지 생각 안 날 것 같아.
붕어빵 끊겠습니다. 이렇게 먹으면 자동으로 붕어빵 끊게 된다니까?
이거 한두 개 먹었을 땐 맛있는데 어, 많이 먹으니까 진짜 힘들어 힘들어.
분명히 이거 보시는 분들 중에서 뭐 유부남 뚱규님이라던가 각기 다른 연령층의 뻘둥이들이 분명히 이 생각할 거야. 슈뻘맨 실망이네. 슈뻘맨 그거밖에 못해?
분홍빠박이도 분명 이 생각 할 거거든.
근데 한번 도전해보세요.
진짜 도전해서 인증해봐.
그럴까봐 동욱이 형 한 개 더 먹습니다!
잠깐만, 이게 들어가 이게?
동욱이 형 자체 최고 기록 열다섯 개로 마무리 짓겠습니다.
아 이거 진짜 진심 대단하다 진짜. 영식이 형 열두 개도 배 터져 지금.
와, 안 넘어가. 뇌에서 거부해. 오케이, 끝!
인정. 대단하다 너도.
열다섯 개 이상 먹을 수 있는 사람 몇 명!
진짜 못 먹을걸 이 이상은?
오늘 뻘짓은 다음에는 어떤 엉뚱하고
여기까지. 재밌는 뻘짓으로 돌아올지.
다음 뻘짓에 만날까요?
안녕.
안녕.
야, 괜찮아?
배가 배가 아, 벌둥이들 구독, 좋아요 부탁드려요.